안녕하세요. 샤갈트립 티비입니다. 경기도 양평군 강하면에 위치한 칸트의 마을로 가보겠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삼면이 통창 view이며 앤티크한 느낌이 듭니다. 카페 안에서도 실외 정원이 보이며 잘 꾸며진 정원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야외 정원은 분수로 인해서 시원함까지도 느껴지더라고요. 계단의 차이를 두어 높은 곳에서 내려다볼 수 있는 view도 멋진 곳입니다. 조명을 켜놓아 저녁에는 또 다른 분위기를 느낄 수 있고요. 칸트의 산책로를 걷다 보면 사이프러스 나무가 있는 길을 걷게 됩니다. 곳곳의 화단과 잘 가꾸어진 나무 아래 테이블에서 쉬기도 좋습니다. 삼, 사월에는 개나리 진달래가 피고 오, 유월에는 수국이 피어있는 정원이 예쁜 한옥 카페입니다. 커피 가격은 칠천 원에서 팔천오백 원 정도이며 이 층은 천장이 낮으며 여러 사람이 함께 앉는 자리와 입식과 좌식의 테이블 그리고 정원을 바라볼 수 있는 자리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종류의 베이커리와 수제 달고나도 있고 쿠키도 판매하는 칸트의 마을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경기도 양평군 개군면에 위치한 그린 망고 카페인데요. 들어가는 입구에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고 문을 열고 들어가면 카페 사진과 함께 식물들이 보입니다. 매장 안에 그린톤의 카운터 인테리어가 눈에 띄고요. 커피 가격은 오천오백 원에서 칠천오백 원입니다. 실내 분위기는 우드톤이며 폴란드 직수입한 그릇과 신발이 있습니다. 그린 망고는 영국식 정원으로 오, 유월에는 튤립을 볼 수 있습니다. 잘 가꾸어진 정원의 곳곳에는 꽃들이 만개하면 더 예쁘답니다. 야외에도 테이블이 있어서 실내에 앉아 야외 정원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잘 정돈된 초록색의 테두리 정원 안에는 튤립이 만발하는 오월, 유월에 더 멋지답니다. 아이들을 위한 놀이터가 있어서 부모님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곳을 지키는 망고도 보고 애견 동반 카페라 실외에서는 함께 차를 마실 수 있습니다. 질 좋은 커피와 크로와상이 맛있는 그린망고 카페였습니다. 세 번째는 양평군 강상면에 위치한 봄파머스 가든인데요. 갤러리와 레스토랑, 카페가 함께 있는 곳입니다. 입구로 쭉 들어가면 입구 티켓 구입처에서 팔천 원의 티켓을 구입하고 카페에서 음료를 교환해서 마실 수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레스토랑인 이곳은 식사를 위한 장소이며 레스토랑의 내부는 깔끔하며 유럽풍으로 카운터에서 주문하시면 됩니다. 숲속의 동화 속 오두막처럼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도 멋지고 도심에서와는 다르게 예쁜 정원 속에 앉아 피자와 파스타를 맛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봄에는 벚꽃 명소로 알려져 있으며 바람에 흩날리는 벚꽃의 풍경이 장관입니다. 오월, 유월에는 튤립 명소로도 유명한 곳이지요. 이 길이 사월에는 벚꽃, 오월에는 튤립으로 에스엔에스상 인기 있는 그런 곳입니다. 야외에서는 애견 동반 가능하기 때문에 함께 오셔도 좋습니다. 수령이 오래된 벚꽃을 보며 남한강 view를 바라볼 수 있는 경치 좋은 곳이랍니다. 이 정원은 김희애 씨가 예전에 출연한 부부의 세계 촬영지이기도 합니다. 이곳 카페로 들어오면 입장권으로 음료를 교환해 마실 수 있습니다. 갤러리 밖에는 조각상들이 있어서 작품을 감상할 수 있고요. 유승호 사진전이 열리고 있으니 무료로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경기도 양평군 양서면에 위치한 카페리노입니다. 노을이 지는 북한강 view를 바라보며 산책도 할 수 있는 그런 곳인데요. 잔디 마당에서의 view가 좋아 물멍하기도 좋으며 오른쪽으로는 양수리와 운길산 역으로 갈 수 있고 왼쪽으로는 세미원까지 이어지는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양수대교를 바라보며 노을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본관으로 들어가면 이곳에서 주문을 하게 되어 있는데요. 옆에는 베이커리도 있고 세 시경에 가니 베이커리의 종류가 별로 없더라고요. 본관 안쪽으로 북한강을 바라볼 수 있는 여러 명이 함께 앉을 수 있는 테이블도 있습니다. 음료의 가격은 조금 비싼 편이며 육천 원에서 구천 원 정도입니다. 야외 테이블을 지나 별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에는 폴딩 도어로 되어 있어 개방감이 있고 북한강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이 단 구조로 안쪽은 좀 더 높게 위치해 있습니다.
음료 가격과 빵의 가격이 조금 비싼 편이지만 잘 꾸며진 잔디와 북한강 view는 카페리노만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